갤럭시 이십이 드디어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언박싱을 할 건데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사면은 어떤 케이스건 간에 항상 설레임이 가득한 건 다 똑같을 겁니다. 여기 스티커가 생각보다 잘 손으로 안 뜯어져서 칼로 꼭 뜯어 보시기 바라고요. 이거를 열었을 때 에스 이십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이렇게 크지가 않네요. 이 전 핸드폰 제가 보급폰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크기가 요만한데 이 갤럭시 이십이 같은 경우는 요만합니다. 그래서 손이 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이렇게 잘 터치감이 좋았는데 문자 쓰실 때 이렇게 생각보다 크게 좀 약간 불편함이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심칩 빼실 때 이거 이용하시면 되고, 이걸 여니까 충전기 잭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켜볼게요. 일단 여기 우측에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켜질 겁니다. 바로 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좀 지켜보겠습니다. 뒤쪽에 이거 스티커가 있는데 이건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 가지고 근데 일단 놓겠습니다. 뭔지 잘 몰라 가지고 제가 이제 초기 세팅인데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한국어 돼 있죠? 시작을 누르고요. 그리고 모두 동의합니다 누르고 동의를 눌러주겠습니다. 삼성 앱 관련해 가지고 권한인데 그냥 다 허용으로 누르고 나중에 필요 없으시면은 비허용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와이파이 네트워크 선택하기가 나옵니다. 본인의 집에 있는 와이파이 선택 아무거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그냥 건너뛰기 눌러보겠습니다. 근데 건너뛰기를 누르면은 여기 와이파이를 연결하거나 심카드를 삽입한 후 모바일 데이터를 연결하라고 나와 있으니까 와이파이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눌러보시고 비밀번호 입력하겠습니다. 입력 완료했고요. 연결 눌러보겠습니다. 비밀번호 다음으로는 서비스 공급자 설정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하단부에 다시 시작을 눌러주겠습니다. 다시 시작을 누르면 재부팅이 되면서 삼성 로고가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앱 데이터 복사, 앱 사진 연락처, 구글 계정 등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다음을 누르거나 복사 안함을 누르시면 됩니다. 일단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이전 기기를 사용하세요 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 기기가 필요합니다 라고 나오죠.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스마트 스위치 업데이트 중이라고 나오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기 선택이라고 나오고 갤럭시 아이폰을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보급폰을 사용했기 때문에 갤럭시죠. 갤럭시 눌러주시고 계속을 눌러주겠습니다. 연결하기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케이블 무선 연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선 연결로 해보겠습니다. 이전 기기에서 스마트 스위치를 열어주세요 라고 나옵니다. 이전 기기 스마트 스위치 받기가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스마트 스위치라고 검색한 다음에 설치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연결하기가 나오는데 그 하단부에 와이파이로 연결이 있어요. 연결을 눌러주시고 와이파이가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야 합니다. 삼성 스마트 스위치고요. 하단부에 내리시면은 계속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이것도 허용해 주시고요. 이 화면에서 데이터 전송하기가 있는데 데이터 보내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보내기 눌러주시고 아까처럼 무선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무선 연결 누르고요. 고주파 오디오로 주변 기기를 찾는 중이라고 나오죠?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연결하기라고 나오고 새 갤럭시 기기에서 스마트 스위치를 열어주세요라고 나옵니다. 이건 방금 말씀드린 거고요. 하단부에 새 갤럭시 스마트 스위치 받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와이파이 똑같은 거 연결했고요. 지금 연결하기 화면이 나오는데 방금 와이파이 잡을 때 거기에 이렇게 와이파이 나오고 그리고 연결이 있었는데 취소를 누르, 누른 화면이 바로 여기고요. 이전 기기의 스마트 스위치 받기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스마트 스위치 설치하기라는 이런 팝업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하단부에 삼성 갤럭시 휴대전화 태블릿을 눌러주겠습니다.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무선 와이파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공유기 근처에서 하는 걸 좋고요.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 이전 기기에 연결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 화면도 보시면은 연결하기 이런 게 뜨고요. 하단부에 또 보시면 우측 거 볼게요. 연결을 허용할까요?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갤럭시 이십이 일삼공이에서 내 휴대전화에 연결을 요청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허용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 허용을 누르기 전에 새로운 기기에서는 띠링하는 소리와 함께 이런 메시지가 동시에 뜨게 됩니다. 잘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스마트폰에 이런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 이전 기기에 연결하고 있습니다 라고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전 핸드폰에 연결을 허용할까요가 나오니까 이 순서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허용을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화면이 바뀝니다. 좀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가져올 데이터를 찾는 중이라고 나오고요. 데이터를 끊김없이 가져올 수 있도록 두 기기를 가까이 두세요 라고 나오고 우측에 보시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연결됨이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을 또 잘 보시기 바랍니다. 퍼센티지도 계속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화면에서 백 퍼센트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이 전 스마트폰의 용량이 얼마나 가져올 것인지에 따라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여기서 가져올 데이터 선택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본인들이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 거를 똑같이 다 사용하고 싶으시면 모두를 하시면 되고 계정, 통화기록, 연락처, 메시지만 하시면 요것만 선택하시면 되고요. 직접 설정하셔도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다 똑같은 걸 그대로 가져오는 걸 원하니까 모두에서 선택을 한 상태에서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면 위로 올리시고요. 저장 공간 부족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전 핸드폰에 팔 점 사사 기가바이트가 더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전 핸드폰에 팔 점 사사 기가바이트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저장 공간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이 어떤 거를 확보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 이 전개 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직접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여기서 직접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가져올 데이터를 본인이 직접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다 선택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용량을 보시고 이건 필요 없겠다 싶으신 거는 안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동영상 같은 거, 이미지 같은 건 사실 필요가 없어서 이건 선택은 안 했고요. 이 전 핸드폰에 그냥 저장돼 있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다른 걸 좀 이렇게 쭉 봐보겠습니다. 본인이 선택을 직접 하시고요. 원하시는 거는 그대로 체크하셔서 가져오시고, 아니면은 본인이 컨트롤 하신 다음에 확인을 맨 마지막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팔 점 사오 기가바이트만큼 해제를 하라고 하니까 만약에 앱을 전체 다 해제되면은 위에 빨간 메시지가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앱을 다시 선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전에 사용하던 휴대전화의 저장 공간이 부족합니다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하셔 돼 있는 거를 해제를 함으로써 이 빨간색 메시지를 다시 생기고 안 생기고에 대해서 이 메시지가 없어질 때까지 본인이 스스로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앱을 전체 사십삼 기가바이트 정도이기 때문에 다 지울 필요는 없고, 우측에 여기 요 화살표 같은 거 우측 화살표 누르시고 여기서 필요 없으신 거를 직접 해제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십구 개 앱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여기 이렇게 이거를 누르셔서 필터 정렬을 할 수 있어요. 데이터 크기로 정렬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정렬된 순서대로 나온 건데 보안 폴더부터 시작해서 한컴 오피스 등등 용량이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아래로 직접 선택하시고 가져올 데이터 선택란에서 이미지, 동영상 그리고 앱을 몇 가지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빨간 문구가 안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하단부로 내리셔서 전송을 눌러주겠습니다. 가져올 메시지 선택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사실 필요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지난 육 개월도 사실 필요 없어서 지난 삼십 일 정도만 체크해 주시고 전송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계정 가져오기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여기 써있는 대로 새 휴대전화로 삼성 또는 구글 계정을 가져오려면 이전 휴대전화 잠금을 해제한 후 복사를 누르세요라고 나옵니다. 새 기기로 복사하시겠습니까? 나오죠. 그럼 하단부에 보시면요, 복사기가 있습니다. 그대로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계정 복사 중이라고 나옵니다. 저는 유튜브 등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복사를 했고요. 좀 기다리시면 이런 게 뜨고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구글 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 차 인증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확인 버튼을 또 따로 눌렀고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동의합니다, 본인입니다, 이런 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랑 라인이 있는데요. 메시지 앱 데이터 백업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이전 휴대전화에서 데이터 가져오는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딱히 필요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일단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어, 선택란은 따로 없었고 그냥 여기서 다음 누르니까 이 화면이 뜬 겁니다.
새 휴대전화로 데이터 보내는 중이라고 나오고요. 추가된 계정이 이렇게 나오고 하단부에 다음이 있습니다. 계정 정보 받아오는 중이라고 이렇게 나왔고요. 구글 서비스 있, 있는데 하단부에 다 이렇게 허용돼 있죠. 동의를 일단 눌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대전화 보호가 뜹니다. 여기서 얼굴 인식, 지문 패턴, 핀 등등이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일단은 필요 없어서 건너뛰기를 눌러주겠습니다. 휴대전화 보호 건너뛰기도 이것도 일단은 사실 지금으로선 필요 없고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설정하면 되니까 건너뛰기 눌러주겠습니다. 헤이 구글로 어시스턴트를 사용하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도 일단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본인의 사용하느냐 아느냐에 따라서 건너뛰기 하고 아니면 동의 허용 누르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휴대전화 준비 중이라고 나오고 방금 삼성 로그인이 떴을 때 제 구글 아이디 입력해가지고 메일까지 입력한 다음에 다음 버튼 누른 거고요. 여기서 허용 눌러주면 됩니다. 이 단계 인증이 있는데 코드를 입력해줘야 되는데 갤럭시 노트 이십 파이브 지에서 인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 아까 에이 구십이 아니라 다른 핸드폰이 또 있습니다. 삼성 계정에 로그인하고 있나요? 얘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육칠삼칠삼팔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육칠삼칠삼팔 육칠삼칠삼팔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인증이 됩니다. 인증이 완료됐으면 추천 앱 설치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거 일단 필요가 없어가지고 굳이 필요하면 나중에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다 해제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하단부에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긴급구조 기관 요청 시에 개인위치 정보 서비스 등등이 있는데 확인 눌러주시고 이제 사용해보세요 라는 게 뜹니다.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 대망의 초기 세팅 완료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